안녕하십니까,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. 자, 윙바디 차량입니다. 포터투 윙바디 차량입니다. 요거 제가 볼게요. 포터투 수동 윙바디의 수동 차량입니다. 이 차는 십육 년형에 십오만 킬로미터 탔고요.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유로 파이브 엔진이죠. 십오 년 십이월 최초 등록일입니다. 그래 십육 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사고 없기 때문에 외판 교환 전혀 없고요. 썬팅 다 되어 있습니다. 전면, 측면 다 되어 있고요. 보시다시피 탑 내부 안에 깨끗이 사고 없이 탑 쪽에 데미지 전혀 없이 운행 잘 됐고요. 자, 수동이죠, 수동. 외부 탑 역시도 손상 가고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. 전륜 타이어, 미쉐린 타이어 꼽혀가 있고요. 이 미쉐린 타이어 꼽을 정도 같으면 차 아시죠? 수입산 타이어 꼽아가 타실 정도 같으면은 차 관리 잘해가 타시는 분입니다. 자, 후륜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요. 하체 부식 양호한 편이고요. 탑 외부 이상 없고요. 탑 안에 역시도 깨끗이 저 짐 실다가 조금 기스 났는 게 답니다. 자, 조수석 역시도 한번 보시면은 예, 탑 쪽에 데미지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. 요거에 요 조금 기스 나서 저희가 실리콘 방수 처리 다 해놨습니다. 탑 안에 깨끗해요. 뒤쪽에 여기에 처음에 출고 당시에 요렇게 열리는 문 방식이 옵션이 십만 원이 더 들어갔었습니다. 지금 역시도 윙바디 시키실 때 양문형 개방형이 아니고 요렇게 하면은 십만 원이 더 들어가는 옵션이 제가 알고 있습니다. 뒤쪽으로 개폐되는 방식이고요. 이놈도 잠가드려야 되겠다. 배기구 라인도 다 살아있고요. 탑의 요 부분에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. 실내 역시도 깨끗이 트립 파손 여부 없고요. 시트, 콘솔 사물함 이상 없고요. 출고 당시 삼각 표지판, 비상공구, 자키 다 있습니다.
엔진 쪽에 누유되고 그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. 라제다 누수 없고요. 벨트 상태도 괜찮고요. 이건 제가 조금 있다가요 바로 리프팅해서 하체 영상으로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. 이거는 차막 이거 뭐 여러 분 타셨는 차는 아닌 듯해요. 왜, 왜 회사 차들 보면은 직원 줘가지고 뭐, 뭐 아우 지저분하게 타는 차는 아니다 합니다. 운전석 트림 역시도 깨끗이. 시트는 조금 여기에 저 해짐이 있어서 저희가 하나 더 떼어놨고요. 리모컨키 예비키 있고요. 시동.
어, 저희가 어, 일 위를 하게 됐어요.
예, 기아 걸림 없고요.
어, 일단은 저는
엔진 소리 좋고요.
좋아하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미러 열선, 시트 열선, 예, 뒤 탑등 다 확인했습니다. 등화장치. 에어컨 잘 나오고요. 에이비에스 브이디씨까지 달려 있습니다.
저 엄마, 아빠,
등화장치 이상 없습니다. 선글라스 케이스, 예, 선바이저 다 이상 없고요. 아, 여기 돌빵 한 개 있습니다. 에어컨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엔진 소리 좋습니다. 제가 여기에 저희 바로 정비 코너요 리프팅해서 하체 영상으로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윙바디 차 저희 업체는 계속 하체 영상을 다 찍어 드리고 있습니다. 하체 부식 상태 양호하고요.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. 위급할 때만 쓰시면 될 듯해요. 진짜 알뜰히 잘 쓰셨고요. 후륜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저희가 계속 보여드리는 부분이죠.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. 배기구 라인 다 살아있고요. 뒤쪽에 실린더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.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습니다. 제가 똑같은 맨날 똑같은 패턴을 하고 있는데요. 계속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는 겁니다. 돈 들어갈 부분들이 지금 다 여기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들입니다. 뒷대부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. 조인트도 십자 베어링도 괜찮죠.
예, 디피에프 파손 없고요. 수동 미션 오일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. 아, 엔진 오일은 조금 묻어나는 거 또 미세누유 아, 이쪽 부분에 checking됩니다. 연식이 있다 보니까 미세누유 checking은 될 듯 합니다. 라지에다 누수 없고요. 전륜 타이어, 미쉐린 타이어 좋은 거 꼽아놨었네요. 브레이크 패드는 새 겁니다. 예, 쿨러 깨끗하고요. 외부에 나와서 수리하는 흔적 전혀 없고요. 에이비에스 모듈만 달려있고요. 에어백은 빠졌는 모델이네요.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. 자, 저희 업체는 계속 이렇게 연식이 많거나 키로수가 많거나 적거나 모든 차량들을 다 하체 영상을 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. 안 좋은 부분은 안 좋다고 말씀드리고요. 수리할 품목들, 예방정비할 품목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다 둘러보고 오시면 될 듯 합니다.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저희 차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